안녕하세요. 신용호비결 제16강 여동빈 조사의 여조 선천일계 태을금화종지를 통해서 빛몸 활성화 과정으로 그 신선이 되는 메커니즘을 이렇게 탐구해보는 동영상 강좌입니다. 자, 그러면서 그럼 만약 이것이 조건이 이렇게 되는 사람들은 집중 명상에 들면은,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집중 명상에 들게 되면은 meditation 하는 거죠. 집중적으로 명상에 들면은 여러분들이 이제는 그 앞에 장들에서 그 명상 드는 과정에 대해 설명을 했잖아요. 집중 명상에 들게 되면은 마치 그 술에 취한 듯 하고, 술에 취한 듯 상태가 되고, 따뜻한 물 속에서 이게 목욕하는, 푹 담겨 있는 듯하다. 그러니까 목욕하는 것 같은, 따뜻한 물 속에 푹 담겨 있는 것 같은, 그러니까 탕 속에 있다고 하네. 탕. 그래서 탕 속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을 받는다고 하네. 그러니까 온몸이 양으로 조화되고, 황금꽃이 여기에 황금꽃이죠. 황금꽃이 갑자기 토해져 나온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런 체험을 한다네. 그러니까 술에 취한 것과 같고 따뜻한 물 속에 담겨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 속에서 오래도록 있다 보면은 그게 갑자기 황금꽃이 탁 토해져 나온다. 그리고 정멸한 가운데, 그러니까 정멸이라는 게 아주 고요하고 고요한, 마음이 멈춰서 고요하게 머무르고 있는 상태죠. 그 머무르고 있는 상태, 천심에 머무르고 있는 상태에서 하얗게 밝은 달이 중천에 떠오른다. 이런 체험을 하는 거예요. 하얗게 밝은 달이 중천에 떠오르고 온 세계가 밝은 빛으로 가득 찬다. 이런 체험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과 몸이 밝게 열리면서 금화가 활짝 막 피어난다. 이런 뜻, 이런 체험을 하게 된다. 여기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렇게 금화가 피어나면은 세상에 있는 황금, 뭐 다이아몬드, 뭐 황금, 뭐 돈, 요즘엔 다 돈이죠. 돈은 뭐 수천억을 갖다 줘도 어때? 마음이 안 움직여요. 그냥 돌같이 보인단 말이에요. 네. 자기 몸속에는 우주의 보배가 있기 때문에 세상에서 얘기하는 그 금은보화라든가 그 부귀영화라는 게 다 하찮게 보인다. 그런 뜻이에요. 황금이 돌같이 보인다. 그리고 이미 삶과 죽음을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으니까 두려울 일이 없죠. 두려움과 공포를 가질 일이 없어. 그렇겠죠. 안 죽으니까. <laughs> 그러니까 마음 먹기에 달리니까. 그러니까 두려울 일이 없어서 그 자신의 진기 참된 기운으로 생명을 만들어서 주인이 되었기 때문에 그런 것이다. 그러니까 내가 질병을 얻는다든가 뭐 죽음을 얻는 어떤 그런 안 좋은 요소들이 내가 원하지 않으면 그런 것들이 들어올 수 없기 때문에 공포와 두려움을 가질 필요가 없고, 세상의 길흉화복을 자유자재로 조절하니까 어떻게 돼요? 두려움과 공포를 가질 일이 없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두려움. 또 이제 표현하기를 붉은 피가 흰젖으로 변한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붉은 피가 흰젖으로 변해서 고기 덩어리에 불과했던 여러분의 육체가 금화로 크게 응결한다라고 하는 응결, 그러니까 뭐예요? 응한다는 게 뭐 뭉쳐가지고 아주 결합을 해가지고 딱딱해져가지고 금화로 이렇게 응결한다. 그러니까 여러분의 몸이 그냥 고기 덩어리에 불과한 몸이 고기 덩어리에 불과했잖아요. 사람 몸 그거 다 태워봐야 뭐 몇백 원도 안 나와요. 사람 몸 그거 해봐야. 그렇죠? 근데 그 몸에서 뭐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금화로 크게 응결하면서 몸이 응결한다 이거죠. 그런데 이럴 때 이전에 붉은 피가 흰젖으로 변한다. 자, 왜 흰젖이겠어요? 제가 우리가 황금 메탈체가 된다고 그러죠. 황금 메탈체라는 게 금의 요소를 우리가 희다고 표현하죠. 그래서 올해가 신축년이에요. 신축년. 제가 신축년의 의미를 이렇게 설명을 할 때 신축이 하얀, 신축이란 뜻이 하얀 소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하얀 소는 뭐야? 흰젖을 생산하는 소의 해라 이런 뜻이에요. 사실은. 그러니까 뭐야? 흰젖을 생산하는 하얀 소의 해. 예, 그러니까 흰젖 중에 흰젖을 생산하는 해니까 이런 개념이니까 이게 갑자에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 거죠. 갑자, 우리 육십갑자 중에 이렇게 신축, 이와 같이 여러분이 우리가 이 존재를 여러분의 몸 안에서 신선을 태어나게 할 때는 여러분의 몸에서 여러분의 피가 흰젖으로 변하는 현상이 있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물리적으로 지금 흰젖이라는 게 아니고 우리가 지금 선천계의 흰젖이라고 하는 거죠. 선천계의 흰젖으로 이렇게 생산이 돼가지고 이 몸에 먹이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소가 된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 증산도에서 외우는 주문 중에 하나가 뭐였어? 태을주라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훔치 훔치 훔니치아도레 훔니함니 사바하 이렇게 할 때, 또는 뭐 옴마니 반메 훔 이렇게 할 때, 옴마니 반메 훔 할 때 어떻게, 옴마니 반메 훔이 훔친데 이 훔자에 뭐가 있어요? 훔자는 어떻게 됐냐면은 소자에다가 소자다가 이렇게 네모가 있는 게 이게 훔자가 이렇게 네모가 옆에 붙어 있는 게 여기 훔자예요. 맞는 거죠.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만들었어요. 요게 훔자라고, 요게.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여러분이 이 하늘은 말이고 땅은 소기 때문에 여러분이 땅에 속해 있는 존재니까 엄마잖아요. 엄마가 소니까 엄마는 소고 아버지는 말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엄마가 소의 역할을 하는 소가 돼서 젖을 먹이는 것 같은 이치기 때문에 이게 요런 게. 그런데 젖이 뭐예요? 흰 젖이잖아요. 흰 젖. 그래서 젖이 우유가 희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우유라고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흰 젖을 우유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젖이라고. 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우리 몸의 변화를 표현한 거죠. 이것은 바로 우리 몸의 변화를 표현한 것이다, 이겁니다. 그러면서 그렇게 우리 몸에서 그렇게 흰젖으로 변하면서 고기 덩어리에 불과했던 불과한 우리 육체에서 금화로 크게 응결하면서 나오는 이런 현상들, 이런 현상을 단계별로 이제 설명하는데 1단계와 2단계로 나눠서 설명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여기 빨간색 지금 제가 그 문자들을 이렇게 지금 해놨는데 요게 이제 단계 해석하는 거예요. 요거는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1단계는 거의 문항8개를 해석한 거예요. 문항8개. 우리 문항8개로 해석한 것이다. 문항8개. 개로 해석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럴 때 여기서 뭐라고 이제 얘기를 하게 되냐면은 관무량수경 제1단계 무량수경, 관무량수경에서 말하기를 이렇게 하니까 뭐예요? 관무량수경이라는 책에서 말하기를 하면서 이렇게 인용을 해왔습니다. 근데 관무량수경이라는 책이 어떤 책이냐? 이것부터 봐야 되겠죠. 관무량수경이라고 하는 책은 정토 삼부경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우리가 이제 불교에서 우리가 아미타 극락정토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우리가 그러니까 목표가 뭐예요? 이제 불교의 귀의하는 분들이 추구하는 그런 목표는 아미타 극락세계라고 그래요. 극락세계로 들고자 하잖아요. 이 아미타 극락세계 뭐래? 이렇게 들고자 한다고 하는 이 세계, 그거를 뭐라 그러나? 그러니까 극락왕생하고자 하는 거잖아요. 극락왕생. 우리가 그걸 극락왕생.
우리가 뭐 사람이 죽으면은 사구제를 지낼 때 스님들이 목탁 치면서 극락 왕생을 비는 경을 외우지 않습니까? 아마 이 경들을 외울 것 같아요. 극락 왕생을 바라는 그런 경, 극락 왕생한다. 극락 왕생한다고 하는 극락 왕생, 극락으로 가서 태어난다는 거죠. 죽었으니까 다시 태어난다. 그렇게 그럴 때 극락 왕생할 때 그 극락을 또 다른 말로 뭐라, 극락정토라는 표현을 쓰죠. 극락정토. 극락정토. 그래서 우리 한국의 그 불교 사상 중에 중요한 극락정토 사상이라는, 극락정토 사상. 그런 극락에 태어나죠. 극락의 그 깨끗한 아주 정화된 그 깨끗하다는 건 뭐예요? 번뇌가 없는, 이렇게 윤회 수레바퀴에 떨어지는 그 번뇌가 소멸된 세계, 깨끗해진 그 세상, 그 땅에 태어나는 게 극락정토, 아미타 극락세계에 대한 그런 개념인데, 거기다 아미타불과 이게 관련돼 있으니까 아미타불 극락정토 사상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는 그 정토 삼부경, 그것을 바라는 그 경전이 극락정토에서 태어나고자 하는 그런 소망을 담은 경전이 세 개가 있네. 무량수경, 관무량수경, 아미타경, 이걸 세 개를 합해서 정토 삼부경이라고 하는데, 그 중에 관무량수경이라는 게 있다. 관무량수경. 그래서 관무량수경은 불교 정토신앙의 근본경전 중 하나다. 해서 16관경 또는 광경이라고도 한다. 또 다른 말로 이렇게 한다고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요 책이 이제는 그 뭐냐면은 쭉 여기 뒤에 읽어보면은 결국에는 달빛을 타고 극락에 왕생했다는 어떤 설화가 있다고 합니다. 이거를 통해서 이제는 공부를 하시는 분들이, 그래서 여기 어떤 관법, 그러니까 지금 우리도 지금 관법이잖아요. 일종의 두 눈을 가지고 하나의 인당에 하나의 눈을 초점을 맞춘 뒤에 이렇게 각 차크라를 집중해서 이제 관하게 되는 그런 현상으로 우리가 수련을 하는 거니까, 이런 관법을 이제 가르쳐 준다고 하는 거죠. 이 책에서. 그런데 이 책이 얘기하고 있는, 이 책에서 얘기하기를, 그렇게 이제 여기서 얘기하는, 이 책에서 얘기하기를, 뭐야, 일락대수, 행수법상, 이렇게 돼. 일락대수 행수법상. 그래, 일락대수 행수법상이라는 말이 있다. 그런 얘기예요. 이 책에 이르기를 일락대수 행수법상이라는 얘기가 있는데, 이렇게.
일락대수 행수법상. 아, 그럼 일락대수 행수법상이 뭐냐? 자, 태양이 떨어진다. 태양이 떨어져서 떨어진다. 큰 물을 이룬다라고 하는 큰 물. 여러분들이 제가 이제 요한계시록 해석을 할 때 그 요한계시록의 그 나팔 부는 천사가 세 번째 나팔인가요? 그 불었을 때 하늘에서 큰 별이 떨어져 가지고 불이 떨어져 가지고 그 바다에 떨어져 가지고 막 샘물로 막 떨어져 가지고 그런 현상이 거기 일어나는 거예요. 그런 현상이 그려졌었잖아요. 그와 같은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일락대수하는 큰 불덩이들이 떨어져 가지고 떨어질 줄 그러니까 큰 물에 막 떨어져 가지고 그걸 그 별을 가리켜서 거의 요한계시록에는 쑥별로 돼 있잖아요. 그와 같은 개념이다. 일락대수 행수법상. 그런데 이게 어떤 표현이냐에 대해서 행수라는 게 해수는 나무 숫자니까 나무가 운행하는 법이 있다. 그 상이 있다. 법상이 있다. 이런 얘기예요. 그럼 일락대수 행수법상이 이게 뭐냐? 또 이렇게 다 해석을 여기 하고 있습니다. 그 해석을 뭘로 하냐면은 문항팔계도라는 걸로 해석을 한다. 이게 구궁도죠. 문항팔계 구궁도. 문항팔계. 이 구궁도 안에 문항팔계가 있는 거죠. 예, 자, 그래서 우리가 많이 쓰는 게 이 도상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이 도상 가지고 똑같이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그대로 읽으면 될 것 같아요. 저와 같이 공부하시는 분들은 이거 많이 익숙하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이걸 가지고 설명을 여기서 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일락대수라고 하는 것은 뭐냐라고 하는 일락대수, 일락자라고 하는 게 일락이라는 것. 그러니까 하늘에서 태양이 떨어진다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그 떨어진다는 것은 그 어떤 사람들, 중생들 그 몸속에서 어떤 혼돈이 일어나면서 어떤 기틀이 생기는 현상을 뜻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가리켜서 무극이다, 무극이다. 혼돈 중에 기가 생겨나는 현상으로 무극의 현상이다. 그러면 자, 우리가 무극이 뭐라고 했습니까? 우리 몸에 무극대도 후천개벽이 일어난다고 할 때 우리 몸이 휩 웜홀이 발동을 해가지고 그 웜홀이 강력한 중력을 발생을 해가지고 원천의 기운을 빨아들인다고 그랬죠, 제가. 그 원천의 기운이 뭐예요? 빛이죠. 그 빛을 빨아들이는, 성령의 빛을 빨아들인다고. 왜? 성령의 빛이 그냥 내려오는 게 아니고 성령의 빛이 빨아들인다는 건 성령의 빛이 내려오는 거를 빨아들여서 응결시키는 과정이 빨아들이는 중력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 중력을 발생시키니까 불덩이가 떨어져 내려오는 건 마찬가지잖아요, 중력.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그 불덩이가 떨어져 내려오면서 뭉치니까 혼돈이 일어난다는 거죠. 혼돈. 그 혼돈이 일어나면서 어떤 기틀, 그러니까 새로운 세계를 만드는 기틀이 발생하게 된다. 그런 현상을 무극이라고 한다. 그것이 무극이 발동했다. 그런 얘기를 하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 설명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무극은 십수라고 해가지고, 10은 하나님 어머니가 하나님 아버지의 기운을 빨아들이는 거예요. 그래서 빨아들여서 합하는 거죠. 신인합이라는 게 그렇게 빨아들이는. 그것이 바로 무극의 과정이다. 이런 얘기예요. 그 다음에 상선약수라는 얘기가 있다. 근데 상선약수가 어디서 나왔어요? 저의 도덕경을 읽어보니까 거기 도덕경에 상선약수라는 얘기가 있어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뭐 최고에서는 물과 같다 뭐 이런 식으로만 해석하는데, 제가 그때 도덕경에다 또 해석을 다르게 해놨어요. 근데 대개는 상선약수를 뭐 최고에서는 물과 같다. 그게 아니라고 그랬어요. 제가. 그게 아니라고 거기서 다른 해석. 이 상선약수는 그럼 뭐라는 개념이냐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서 일락대수에 태양이 떨어지는 게 일락이고 대수는 큰 물이잖아요. 이 대수라는 말이 상선약수의 수잖아요. 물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네. 그것은 뭐냐면 깨끗해지는, 깨끗해가지고 아무런 흠이 없다라고, 아무런 흠이 없으면서 그 태극이 발동하는, 태극이 주재하는 것을, 그것을 대수라고 하는 것이다. 이런 거예요. 대수. 그러니까 이게 일락대수의 대수가 그런 개념이다. 그런 개념. 그러니까 이제는 여기서 무극이 발동해서 태극이 형성된 걸 얘기한 거죠. 태극이 형성돼서 발동할 때 그때 그러니까 우리가 그 물이 그 깨끗한 물이 발생을 한다. 그런 뜻이에요. 그게. 자, 그것이 그 출진지제야 한다는 건 뭐예요? 그 어떤 출진이 하니까 용이 나와서 제왕으로 나온다. 그런 뜻이에요. 그런데 이 진이라고 하는 것은 나무기 때문에 이것을 가리켜서 행수의 상이다. 이런 표현을 했어요. 자, 이런 식으로 하면서 또 뭐냐면은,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보면은 요 뒤에 이제 해석을 또 하고 있는 건데요. 다시 해석을 하고 있는데 계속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칠중행수 한다는 건 뭐냐면은 이렇게 그 일곱 칠중을, 그러니까 우리가 제가 여기서 중력이 지금 발동한다고 그러죠. 중력이, 그리고 웜홀이 중력을 발동시키니까 이 칠중, 그러니까 7이 뭐예요? 칠중이 7개잖아요. 7개의 중, 그러니까 7개, 여기서는 웜홀이라고 표현 안 하고 중이라고 얘기한 거죠. 중력을 발동시키고 있으니까. 그러면서 나무가 자란다라고 하는 거죠. 나무가 이렇게 운행을 한다. 왜 나무가 그러냐면 이 진이라고 하는 것이 나무다 이렇게 해서. 자, 여기서 구궁도에서 요 진, 여기서 진이 있어요. 요 진이라고 하는 것이 삼병목성이니까 나무란 말이에요. 나무. 그래서 이 나무가 운행을 한다. 요게 바로 그러니까 요 운동이 바로 뭐래? 행수상, 행수의 상이라고 그래요. 행수의 상. 자, 그래서 행수법상이라는 게 요 진목이 발동하면서 운행하는 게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칠중행수라고 하는 것은 7개 구멍, 칠규 광명야, 그러니까 7개 구멍에서 빛이 있다는 거죠. 빛이 밝게 빛난다. 광명의 현상이 있다라고 하는. 자, 그래서 우리가 7개의 그 구멍을 거치면서 광명의 현상, 빛이 온몸이 뭐예요? 빈몸으로 전환이 되는 현상이 있다는 7개 구멍을 거치면서 광명이 몸 안에 가득 찬다고 하는 것이 이게 바로 빈몸이 만들어지는 현상이죠. 자, 그래서 여기까지 이렇게 한 뒤에 다시 또 설명을 하는 겁니다.